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스포츠 경기에서 점수를 얻으면 선수들이 신나서 세레머니를 하곤 하잖아. 만약 경기 도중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세레머니로만 남은 경기를 다 채워도 될까? 알고 보니 그렇게는 안 되는 것도 다 이유가 있더라고. 일단 대표적인 구기 종목 농구, 야구, 축구만 살펴보자. 먼저 농구는 내 맘대로 세레머니를 할 순 있어. 다만 하지 않을 뿐이야. 그건 내가 골 넣으면 곧바로 상대편은 공격권을 갖기 때문에 세레머니를 하는 동안 계속 실점으로 이어질 테니 고작 이런 짧은 제스처 정도지. 다음은 야구야. 야구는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해야 한다는 불문율이 존재하거든. 자칫하면 야구공과 방망이가 흉기로 쓰일 수 있기 때문인데 실제로 이만수 선수는 많은 세레머니로 타구 100개를 돌파하는 진기록까지 세웠어. 결국 내가 살고 보려면 세레머니를 길게 할 순 없지. 마지막으로 축구야. 축구 세레머니는 피파 골 세레머니 규정상 그 행위가 과할 땐 심판에게 경고받을 수 있거든. 만약 선수들끼리 미리 연습해온 춤을 춘다면 시간 낭비한다는 이유로 제재받을 수 있지. 결국 세 종목 모두 세레머니로 남은 경기를 때우려다간 경기가 박살날 수 있어. 이외에도 축구는 상대에게 모욕감을 준다거나 정치적 종교적 메시지가 담겨있는 세레머니를 해선 안 돼. 실제로 특이하다고 긴 시간 세레머니를 한 사례가 있는데 스타리난 팀은 노를 젓거나 낚시를 하는 시늉을 보이기도 했고 헐시티는 감독에게 혼났던 모습을 재현하기도 하며 알바로 네그레도 선수는 사진작가를 찾아 셀카까지 찍어오는 퍼포먼스까지 했지. 암만 해도 레전드 세레머니는.